后呢，我们的记者招待会就
했는데요. 장내 정리 저희 기자분들 중에
请中国的章子怡、
이천십삼 중국영화제 홍보대사
梁朝伟。
자, 그리고 개막작
可以讲吗？
啊，那是怎么讲？啊，안녕하세요。
안녕하세요.
啊，안녕하세요。我只会，
이 말 한마디밖에 <laughs> 못하신다.
네, 감사합니다.
啊，您知道사랑합니다的意思吗？是我爱你，我爱你的
사랑합니다.
哦，我不知道啊，我没有没有听过。
意思，사랑합니다。现在能讲吗？用韩语能讲吗？现在사랑합니다。
啊，怎么？你再讲一次。
啊，好，사랑합니다。
啊，很难啊。
간단하게 그냥
네.
沙沙朗那사랑해
사랑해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, 사랑해. 啊，谢谢。
어, 네.
<laughs>
사랑해 시 시다。
네, 맞습니다. <laughs> 네. 재밌게 또 이렇게 한번 해주셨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